자 질병이여신을 자로 사문인으로 위신이러니 질간왈 구이제라 유지 행사야여 무신이 유, 아, 위유신하니 오수 기호 기 천호인저 차 여여 기사어 신지 수야론 무령 사어 이삼자지 수호와 차 여종 부득 대장이나 여사어 도로호와. 모르는 글자는 하나도 없죠. 여기다 밑에 해석한 거 싹 가려놓고 해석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laughs> 이게 어려워지는 겁니다. 자, 질병. 그리고 이제 토 다 없이 그냥 다다다닥 붙여놓은 상태에서 이제 해석도 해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자 질병이다 하면 선생님께서 편찮으시거늘 병에 걸리셨다. 질병이다. 질병. 그죠? 편찮으시거늘 돌아가실 때가 아니라 그 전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시기 전은 앞에서도 봤지만은 아, 돌아가시기 직전 저 춘추 끝마치고 이 년 후에 돌아가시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노래도 부르셨죠. 아, 철인이 떨어지려는가, 그저 태산이 무너지려는가 라고 하면서 그때 불렀던 노래. 그러고 나서 좀 이제 병석에 한 일주일 정도 누워 계시다가 돌아가셨는데요. 이때는, 그때는 아닙니다. 그때는 아닌데 선생님께서 편찮으셨더니 자로가 아마 그 이게 어느 나라, 위나라나 어디에 가 있을 텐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자로가 그 어디 가서 이제 그 벼슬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제자로서 선생님을 직접 그 문, 저기 뭐야, 병간호를 못하니까 자기 대신에 그 자로가 자기의 문인인지 아니면 문인들 가운데에서 조금 뭐예요? 좀 나이가 좀 어리거나 좀 그 특별히 바쁘지 않은 그런 문인으로 하여금 신하를 삼게 하였더니, 그죠? 신하를 삼게 하였다. 가서 네가 자 선생님 그 뒷바라지 잘 해드려라 라고 이렇게 보냈습니다. 원래 신이라라고 하는 건 신하는 누구를 섬기는 사람이에요? 임금이죠. 사군 하는 사람이죠. 어, 군주를 섬기는 사람이 바로 신하입니다. 그런데 가서 네가 임금 저 왜냐하면 이때는 벌써 이미 제자들이 뭐냐면은 뭐예요? 우리가 그, 아, 제가 이 단어를 하나 잊어버렸는데, 공자를 그 뭐죠? 그 군주는 아니지만은 이미 군주와 같은 그 위상으로 올려놓죠. 나중에 이제 그 당나라 때 그 황제는 문선왕이라라고 하는 그 칭호도 주기는 하는데요. 아, 이거를 그 흰옷을 입은, 아, 제야의 하여튼 왕이라라는 걸로 제가 다음 시간에 아, 이따 생각난 말씀드리고, 그렇게 이제 높였던 이 분위기인 걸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자는 군주는 아니지만은 이미 공자를 따르는 제자들 사이에서는 거의 뭐냐면 자기들의 군주, 그러니까 성인 이렇게 이렇게 모신 걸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공자가 질간왈 저, 그러니까 병드신 사이에니까 병드신 사이에 말씀하시기를 라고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병이 간이다 그러면 조금 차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병이 간 사이가 있을 때에 라니까 병이 조금 차도가 있을 때에 보니까 그 공자를 지극정성으로 자 이제 그 자로가 신하로 보냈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하니까 아, 오래되었구나. 유지행사야여. 유의 자로의 이름이 유가 되는 거죠. 유가 바로 사라는 것은 거짓을 행함이요. 아, 내가 아픈 사이에 그죠? 나도 모르게 요렇게 했구나. 나한테 보고도 안 하고. 그래서 이것뿐이 아니라 아마 미뤄보건대 이렇게 거짓말을 한 경우들이 제법 있었던 것 같구나 라고 이렇게 나무라는 거죠. 무신이 신하가 없어야 하는데, 그죠? 무신. 내가 지금 임금도 아닌데 신하가 없어야 되는데 유신, 신하 두는 일을 위 했으니 이렇게 되겠죠. 신하 두는 일을 했으니 아, 이건 내가 누구를 속인 것인가 이렇게 되는 거. 오수기요. 내가 누구를 속였는고? 아, 이거는 누구냐? 천하 사람들은 분명히 뭐 다 알 것이 이거는 하늘을 속인 것인가? 자, 속이지 말아야 될 게 하늘인데 하늘을 속이려고 하는 것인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군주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인 위가 있어야 되는데 쟤들은 자 허망한 자리에다 나를 올려놓고 이게 하늘 속이는 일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지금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또 차, 여, 여, 기, 사어, 신지, 수야론. 내가 여기사, 그 다음에 그 죽음과 더분다라는 거니까 죽음, 죽음에, 내가 죽음에 어, 신지, 수야론. 신하의 손에 죽을 바에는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신하, 내가 죽음에 신하의 손에 죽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신하의 손에 죽을 바에는 차라리 영사, 신하의 손, 손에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뭐예요? 하늘을 속이면서 내가 뭐예요? 군주 행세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나 거짓은 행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차라리 영자는 차라리는 영자입니다. 영자가 보통 맨 앞으로 가면은 차라리라고 하는 부사가 되는 거죠. 차라리 사어 이삼자, 그죠? 그 두 서넛 너희들, 두 서넛 너희 제자들 이렇게 되는 거죠. 두 서넛 몇 사람의 손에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신하, 신하라고 하는 것은 거창하게 받드는 거죠. 신하라고 하는 것은 자, 이 의례, 의전에 따라서 이런저런 절차를 밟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일어났더니 보니까 이것들이 지금 나를 임금 삼아서 저기서 신하놀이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 나는 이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차라리 그죠? 두사, 두 서넛, 그죠? 제자들 다 떠나도 좋다. 두 서넛 그 제자들 손에 죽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또 여, 그 종, 나여자죠. 내가 종, 그 받는다라는 것이니까 부득 대장이나, 그죠? 내가 그 임금으로 죽는다 그러면은 대장을 치러야 되겠죠. 큰 장례가 되는 거니까 내가 비록 큰 장례는 얻지 못했지만은, 종자는 떨어진다라는 뜻이지만 바로 이제 그 비록이라고 하는 부사로 여기서는 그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비록 큰 제사를 얻지는 못하지만은 여사어 도로화, 내가 아무려면은 도로에서 죽겠는가? 내가 길거리 가다 그냥 비명행사하겠는가? 걱정하지 마라. 난 늘 주변에 제자들이 있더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가 그럴 일 없으니까 괜히 허망한 짓, 그죠? 이 예에 어긋나는 짓 제발 좀 하지 말라, 이 표현입니다. 공자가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뭐예요? 사치할지언정 차라리 검소한 것이 낫다, 이렇게 표현하신 거죠. 그러니까 그 공자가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성인이라 떠받는다 하더라도 내 현재의 직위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현재의 직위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죠. 제 그냥 전직 뭐예요? 전직 대부죠. <laughs> 전직 대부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다 당시 사람들이 무관의 제왕이라 그래가지고서는 공자를 이와 같이 나름대로 그 떠받드는 양상이 있었습니다. 유학에서는 있는, 있는 사실 그대로를 적시해서 그것을 드러내 보이고 그 속에 들어있는 바로 이치를 찾고 그 다음에 무례한 것, 그 다음에 불예가 아닌 것들은 절대로 행하지 않는 것을 보여준 글귀입니다.